안녕하십니까, 허영범입니다. 이천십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LG 트윈스의 주중 이, 삼 연전 어, 두 번째 경기, 그리고 엘지와 롯데 총 칠 차전 경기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먼저 선발 라인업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일 번의 아두치, 이 번 김문호, 삼 번 황재균, 사 번 최준석, 오 번 박종윤, 육 번 강민호. 십오, 열다섯 경기를 통해서 육 승 오 패, 팔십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졌고 사 점 팔공의 평균 자책점. 이 할 이 푼 일 리. 바운드가 큽니다. 유격수 잡았지만 던지지를 못합니다. 밀어친 타구 삼 루수 잡지를 못했고 유격수 잡아서 이 루! 이 루에 아웃이. 병살타 이닝 종료. 풀카운트. 몸쪽 이번에는 나갔죠, 나갔죠. 볼넷입니다. <laughs> 자, 헛스윙 삼진. 투아웃 주자 일 루. 아하, 중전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김대륙 빠른 발을 이용해서 삼 루까지 바라봅니다. 아, 한번 볼을 놓쳤어요. 그리고 아두치 이 루까지. 아, 아두치와 김대륙이 뭐 루상에 나가니까 엄청나네요. 주자 이 사 이 삼 루가 됩니다. 변화구 루킹 삼진. 잡아당겼고 유격수 김대륙이 잡지를 못합니다. 바깥쪽 루킹 삼진. 선제 삼 루 잡아서 이 루 아웃, 그리고 일 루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 받은 대로 돌려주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극한 직업 봤다고 재밌게 보셨다고 하시는데 아, 감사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툭 밀었습니다. 우전 안타. 일 루 주자 최준석 이 루 받고 삼 루를 바라봅니다. 삼 루, 삼 루까지 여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 강민호의 우전 안타, 중전 안타죠. 정정하겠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하, 볼넷으로 걸어 나가네요. 원앤투. 바깥쪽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일 루에만 아웃입니다. 자, 이 루 주자, 일 루 주자. 아, 히메네즈가 라인아웃이 선언이 되지 않았네요. 아, 오승택 선수가 지금 또 판단 믿습니다. 둔탁해요. 자, 이 루수 정면 다행입니다. 이 루에 아웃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밀어쳤습니다. 아, 이 타구는 중견수 이우민이 끊었어요. 네, 잘 끊었습니다. 육 구 변화구 이 루에서 아웃인데 이게 또 볼넷이 되네요.
아직까지 롯데는 불펜에 몸을 푸는 선수가 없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포크볼이 통했습니다. 스윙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 앤 투. 오구 통했습니다. 루킹 삼진. 를 하게 된다면 어허, 볼넷이에요. 바깥쪽 아 루킹 삼진이 됐어요. 김문호 선수가 하지만 이 루까지 도루 성공을 했죠. 원볼. 어허, 볼 빠졌어요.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갑니다.
월드 투투입니다.
아, 이건 아니죠. 투 앤 투. 높은 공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수 정면이에요. 땅볼 타구 삼 루수 아 황재윤의 기가 막힌 미트질이 있었습니다. 아 글러브질이 굉장히 좋았고 이 바운드를 굉장히 잘 맞췄습니다. 그리고 송구까지 러닝스로우 정확하게 해내면서 원아웃을 잡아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변화구 좌측 좌익수 아두치가 잡아냅니다. 삼자 범퇴. 변화구 아 잡아주지 않네요. 잡아주지 않네요. 그리고 대주자 오형근 선수가 나왔네요. 이 오형근 선수가 굉장히 주루 플레이가 좋고 센스가 있는 선수예요. 낮은 공을 퍼 올렸습니다. 빗맞은 타구 좌익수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좌전 안타 원아웃 주자 이 루 일 루. 밀어친 타구 우중간 쪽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태그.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아웃. 롯데 두 번째 투수 김성배 선수입니다. 원앤투. 유격수 김대륙 잡아서 일 루까지 아웃입니다. 대륙같이 넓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환상적인 김대륙입니다. 바깥쪽 이 루수 오승택이 잡아서 일 루까지 아웃입니다. 높이 뜹니다. 내야를 벗어났고 중견수 이우민이 잡아냅니다. 원앤투. 유격수 김대륙이 잡아서 빙글 돌아 일 루까지 아웃입니다. 김대륙의 정말 대륙의 완벽한 수비. 대륙같이 넓은 수비 두 번째 보여주고 있는 김대륙입니다. 자, 강영식 선수가 나왔네요.
역시 안타네요. 네, 롯데의 네 번째 투수 홍성민이 올라왔습니다. 바깥쪽 주자 뛰었습니다. 몸쪽 스윙 삼진. 몸쪽, 아 좋아요. 삼루수 잡아서 일 루 던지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삼 루. 네, 지금 박용택 선수를 거르는 것이 어, 이번 타순의 이민재 선수란 말이죠. 이성민 선수가 나왔고, 아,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김문호가 잡아냅니다. 유격수 김대륙 옆을 빠져나갑니다. 땅볼 타고 유격수 정면 육, 사, 삼병살타. 아, 지금 오승택 선수가 한 번 더듬었어요. 굉장히 좀 롯데의 전도 유망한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요, 아, 너무 심합니다. 몸쪽 우전 안타. 위기를 어떻게, 아하, 걸르네요. 네, 일 대 영 롯데가 오늘 경기 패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자이언츠티비 시청자 여러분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